딸한테 전화가 왔다. 어제 만났는데 그새 내가 보고 싶었나 했다. 어제 오늘 내일까지 성시경 콘서트가 있고 딸은 공연 첫날 관람이었다. 나는 티켓 수령을 위해 딸과 함께 공연장에 갔었다. 딸은 성시경 노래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매년 어렵게 티켓을 구해 콘서트에 다녀왔었다. 작년에 두 번 정도 같이 콘서트에 다녀오기도 했었다. 그런데 티켓 예매가 굉장히 어려워서 작년 연말 콘서트는 그냥 통과해야만 했었다. 나는 딸을 너무도 사랑한 나머지 딸 대신 작년 말에 팬클럽 가입 후 정회원이 되었다. 팬클럽 회원이 되면 공연을 앞두고 일반 예매에 앞서 정회원 선예매를 한다. 나는 조금 더 쉽게 티켓 구매를 위해 팬클럽 정회원이 되었다. 딸을 너무 사랑하는 엄마인 내가 팬클럽 회원이 되었고 일 인 일 매로 제한된 티켓을 선예매로 구입 후 딸에게 주었다. 과한 사랑이라 수군거릴 수 있으나 딸을 향한 몹쓸 사랑이라고 본다.
생각보다 막히진 않았어. 그때 자, 아니 잠실에서 갔을 때는 그 초입에서 못 들어가서 난리였잖아.
그런데 여기엔 구멍이 있었다. 예매한 티켓은 현장에서 공연 당일 수령해야 했고 티켓 수령 시 티켓을 구매한 내가 직접 현장 수령을 해야 했다.
아니 거기도 주차장은 있었지.
참으로 번거로운 일이다. 하지만 난 엄마니까 굳이 번거로운 일을 엄마인 내가 했다. 힘들지만 평택에서 딸이 있는 안양까지, 안양에서 연대 신촌 캠퍼스까지 두 시간 반을 달려 티켓 수령해서 딸 손목에 띠 채워주고 공연장에 들여보내고 집에 돌아왔다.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정성이 뻗쳐야만 할 수 있다. 그래도 나름 괜찮은 시간이었다. 예전에 오가던 익숙한 신촌역 부근을 몇십 년이 지난 뒤 보니 건물은 바뀌었으나 길은 그대로라 눈 감고도 다닐 수 있을 것 같았다.
맛이 어때? 옛날 떡볶이 맛. 완전.
가슴도 뭉클 요동치며 설레고 좋았다. 딸이랑 배고프니 오랜만에 떡볶이에 소떡소떡도 먹고 대학 캠퍼스에 오가는 젊은 사람들에게 치이는 것도 좋았다. 익숙하지 않은 모습이지만 여하튼 우린 어제 굉장히 친한 모녀였다. 그런데 만난 지 하루가 지나기도 전에 전화가 왔다. 집에 다시 들어오겠다고 한다. 이런 젠장. 처음 나갈 때는 걱정되고 서운함도 있었으나 시간이 지난 지금 편한 생활에 익숙해지니 예전에 복닥되던 삶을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그래도 어쩌겠어. 들어온다는데. 나는 아무렇지 않은 듯 들어오라 했다. 문제는 혼자가 아니라 고양이까지 함께다.
딸은 대학 졸업 후 직장이 강남에 있다 하여 멀고 힘들단 이유로 독립을 했었다. 고등학교 친구와 함께. 웃긴 건 독립한 원룸이 집에서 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였다. 직장까지 멀어서가 아니고 친구랑 독립을 원한 거였다. 이 또한 성인이니 패스. 직장을 그만두고 필라테스로 진로를 바꾼 후에도 분가 생활은 계속됐다. 그런데 이번에 친구가 본가로 들어가야 해서 원룸 월세, 각종 세금, 관리비까지 혼자 부담이 어렵다는 이유다. 고액 소득자가 아닌 이상 한 달 수입에서 월세와 세금 관리비까지 혼자 부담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다. 문제는 집에 들어오면 평택에서 평촌 센터까지 첫 차를 타고 출근해야 한다. 체력적으로 힘들지만 그래도 감당하며 다니겠다고 한다. 문제는 또 있다. 나는 강아지와 달리 고양이는 감당할 자신이 없다. 첫째, 높은 곳뿐 아니라 싱크대 식탁 위를 내 허락 없이 올라다니는 것도 너무 싫다. 둘째, 우리 집 박강아지가 받아들일지가 걱정이다. 엄청 스트레스 받을 텐데. 그렇다고 안 된다 할 수도 없고 그냥 받아들여야 한다. 다 큰 자식이 나가 살아도 걱정이고 내 옆에 붙어 있어도 귀찮은 건 사실이다. 받아들이긴 힘들고 매정하게 뿌리치지도 못하고. 나는 적어도 딸랭은 완전 독립시켰다 생각했는데 완전한 독립은 없는 것 같다. 생각해보면 우리 엄마도 나를 시집 보내놓고 완전한 독립은 아니었던 것 같다. 항상 엄마가 해주는 김치, 밑반찬을 받아 먹었고 힘들 때마다 도움을 요청했고 매 순간 엄마는 딸에게 격한 사랑을 보여줬다. 자식에 대한 기대가 컸던 엄마에게 난 너무 별 볼 일 없는 딸이었다. 항상 딸에 대한 걱정이 끊이지 않았을 테니 나 또한 엄마에게서 완전한 독립을 했다고 볼 수는 없는 거였다. 지금은 완전한 독립이 안 된 딸을 둔 엄마가 됐다. 예행연습 없이 엄마가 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라고 새삼 느낀다.